안녕하세요. 집파는 누나입니다. 요즘 서울 부동산 시장이 심상치 않죠. 서울 집값이 지난 5월 20일부터 12주 연속으로 상승했다고 합니다. 특히 송파구, 강동구, 강남구, 마포구, 광진구 등이 상승을 많이 했는데 이 중에서 송파구 다음으로 많이 오른 곳 바로 강동구의 소액으로 투자나 실거주하기 좋은 현장 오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천호역하고 굉장히 가까운 역세권이고요. 입지가 정말 좋더라고요. 가격도 굉장히 착합니다. 서울 신축 현장 관심 있는 분들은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세요. 최근 강동구의 하이엔드 아파트 그란츠 리버파크가 모델하우스 오픈하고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갖고 계시는데요. 그란츠 리버파크는 내년 봄에 입주하는 후분양 단지입니다. 하이엔드 아파트를 표방하면서 광고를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84제곱의 경우에 최고가가 약 20억입니다. 굉장하죠, 분양가가. 맞은편에 입주 8년차인 래미안 팰리스 실거래가가 15억대거든요. 또 인근에 위치한 올 연말 입주하는 올림픽 파크 포레온 시세가 22억대인 걸 감안하면 한 중간 정도 가격으로 나오긴 했습니다. 그래도 워낙 세대수가 작은 곳이에요. 그리고 입지가 조금 하이엔드 아파트라고 하기에는 뭔가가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또 분양가는 비싸다라는 의견이 많은데요. 물론 이것도 완판은 되겠죠. 요즘 워낙 서울 분위기가 좋다 보니까. 그란츠 리버파크 맞은편에 가까운 곳에 이미 준공한 후분양 단지 강동 리버스시티, 제가 오늘 소개하려고 하는 현장입니다. 입지 정말 좋죠. 일단 요즘 핫한 강동구에서 역하고 가깝고요. 천호역과 굉장히 가깝습니다. 주변에 죄다 개발 중입니다. 곳곳이 공사판이더라고요. 향후의 미래 가치도 뛰어난 현장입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그란츠 리버파크와는 직진거리 약 270, 80m 정도 떨어져 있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현장 직접 가보고 찍은 영상인데 어떤가요? 정말 가깝죠? 바로 저 멀리 보이는 연한 베이지색 건물입니다. 크게 막힘도 없고요. 개방감이 있고 고층으로 가니까 전망도 좋더라고요. 고층 일부 세대는 멀리 롯데월드 타워가 보입니다. 이 일대가 조망이 잘 나오는 곳이 별로 없거든요. 사방팔방 다 건물로 막혀서 조망이 나오는 현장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 정도로 이곳은 조망도 트여 있는 곳이 많고 또 입지가 정말 좋습니다. 역도 가깝고요. 강동구에 살고는 싶은데 또는 투자는 하고 싶은데 많은 자금이 들어가야 돼서 좀 부담되고 망설여진다 하는 분들께 오늘 이 현장 추천드립니다. 1, 2인 가족이나 어린 자녀가 한 명 정도 있는 분들에게 적합한 현장입니다. 아이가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까지 또는 어린 자녀가 한 명이라면 초등학교 다니는 동안까지는 거주할 만해요. 초등학교도 인근에 가깝게 있거든요. 평수는 그리 크지 않은데 일단 가격이 상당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지하 2층부터 지상 20층까지 총 200세대가 훌쩍 넘고요. 전용 30제곱 이하 1.5룸과 투룸 구조입니다. 실사용 면적이 약 7평에서 9평 정도 됩니다. 10평 가까이 됩니다. 구조가 굉장히 반듯하게 잘 나왔어요. A부터 E 타입까지 5개의 타입이 있는데 E는 1.5룸, 나머지는 다 투룸 구조입니다.
가격이 우선 정말 착해요. 2, 3억대입니다. 지금 입주지원금 혜택이 있어서 실제 내가 구입하게 되는 가격은 2억대, 3억대입니다. 가격이 정말 괜찮죠? 평수가 그리 크진 않지만 그래도 2, 3억대 1.5룸, 2룸 구조는 강동구에서 거의 없거든요. 원룸 구조가 굉장히 많아요. 이미 준공된 건물이라 입주는 바로도 가능하고요. 입주기간 2달 정도 드립니다. 올 가을에 이사를 앞둔 분들이나 결혼하고서 강동구에 자리 잡고 싶은 신혼부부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아까 잠깐 언급해드렸던 인근에 지어지는 그란츠 리버파크 아파트에도 소형이 있어요. 전용 36제곱 원룸 구조인데 7억대입니다. 분양가. 구조도 굉장히 특이해요. 반듯하지 않고 이렇게 좀 독특한 구조의 원룸입니다. 이게 7억대. 그런데 강동 리버스시티 어때요? 반듯하죠? 평수는 크지 않지만 비슷한 평형대에 가격은 3분의 1 수준입니다. 전용 60제곱 이하의 소형 주택 중에서 수도권 6억 원 이하 주택은 취득세, 양도세, 종부세 산정시 주택수에서 제외한다라는 올 초에 발표한 정책에도 부합되는 현장이라 최대한 세금도 아끼실 수가 있습니다. 우선 입지가 정말 좋아요. 가격도 굉장히 좋지만 입지가 굉장합니다. 주변에 병원, 백화점, 마트, 로데오 거리, 구립도서관, 공원, 초등학교, 살면서 모든 필요한 시설들이 다 있어요. 가까이에. 또 한강도 가깝잖아요. 천호대교를 바로 탈 수도 있고 차로 이동하든지 지하철로 이동하든지 어딜 가도 교통이 편한 입지입니다. 현장이 천호역하고 상당히 가깝습니다. 천호역은 5호선, 8호선 더블 역세권이고요. 강동역도 지금 리버스시티는 굉장히 가깝거든요. 강동역은 GTX-D 지나가잖아요. 시간은 좀 오래 걸리겠지만 어찌됐든 GTX-D 호재까지 있습니다. 초등학교도 제가 말씀드렸죠. 가깝다고. 입지 괜찮죠? 주변에 지금 중흥 S클래스나 더샵, 이편한 세상 등등 신축 아파트들이 지금 공사를 엄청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상권이 발달된 곳인데 신축 아파트들이 들어서면 밑에 또 신축 상가들이 다 생기잖아요. 이 인근은 지금보다도 훨씬 깔끔하고 세련된 모습으로 변할 겁니다. 단순히 신축 아파트가 몇 군데 생긴다 이런 수준이 아니고요. 아예 동네 전체가 바뀌어요. 천지개벽을 합니다. 천호 성내 재정비 촉진지구와 천호 재정비 촉진지구로 지정되어서 천호역 한번 가보시면요. 여기저기 다 공사 중이잖아요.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재정비 촉진 사업 완료 목표 연도가 27년도입니다. 사업이 끝나면 거주 환경이 굉장히 좋아지고 땅값이나 이 일대 부동산 가치는 훨씬 올라갈 겁니다. 지금도 많이 올라가고 있죠. 강동구가. 지금 강동구의 신축 아파트들은 현재는 고덕지구 쪽이 많이 있지만 이제 올림픽 파크포레온 입주하고 그 이후에 줄줄이 지금 신축 아파트들이 입주를 하거든요. 그러면 천호역과 강동역 부근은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고 많은 분들이 찾는 주거 단지가 될 겁니다. 현장에 샘플하우스가 꾸며져 있거든요. 직접 제가 가서 보고 촬영을 한 영상인데요.
11층 C타입 투룸 구조에서 촬영을 했습니다. 구석구석 수납 공간도 많았고요. 시스템 에어컨이나 세탁기, 냉장고, 인덕션 등등 빌트인 가전과 수납 가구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분양가에. 따로 내가 유상 옵션으로 선택할 것들이 별로 없어요. C타입, 제가 봤던 그 C타입의 경우에는 안방에 드레스룸도 작게 있었고요. 또 다른 방은 붙박이장하고 수납이 굉장히 또 잘 되어 있었습니다. 드레스룸도 있고 붙박이장도 있어요. 사실 소형 평수에서 드레스룸을 따로 갖춘 곳은 거의 없거든요. 이렇게 좀 구조가 굉장히 잘 나와 있었고 옷장도 따로 구입 안 하셔도 되고 웬만한 옵션도 다 무상이니까 특별히 살 가전 가구는 별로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약 9평 정도 되거든요. 지금 샘플하우스가 크지는 않아도 방 2개와 이런 수납 공간들이 잘 갖춰져 있어서 1인 가구나 2인 가구 신혼이 거주하시기에는 딱 좋아 보였습니다. 강동구 천호동의 경우에는 1인 가구 비율이 특히나 높습니다. 50%나 됩니다. 2인 가구도 19%나 됩니다. 1, 2인 가구를 합치면 거의 70%예요. 그렇기 때문에 1.5룸과 2룸 구조의 소형주택 수요가 굉장히 높은데 아쉽게도 보시다시피 대부분 원룸 구조로 공급이 많았죠. 자료를 보시면 천호동 내에 오피스텔은 86% 이상이 원룸이고 도시형 생활주택은 46% 이상이 원룸입니다. 사실 혼자 살아도 직장 다니고 소득이 어느 정도 있는 분들은 원룸보다는 1.5룸이나 2룸을 많이들 찾으시잖아요. 비싸지 않은 집에서 거주하시면서 돈을 좀 더 차곡차곡 모아서 인근의 25평 아파트로 갈아타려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사실 강동구에서 아파트 사려면 25평도 10억 훌쩍 넘고 34평의 경우에는 평균 15억 전후인데요. 누구나 당장 15억 전후, 20억 정도 하는 집을 살 수가 없잖아요. 강동구에 자리를 잡고 싶은 분들은 일단 크게 부담 안 가는 선에서 2, 3억대 소형 주택에서 거주하시다가 옮겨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미 준공된 지 얼마 안 된 신축 건물이기 때문에 말씀드린 대로 계약하고서 빠르게 바로 입주도 가능하고요. 입주기간 기본 2달 정도 드립니다. 중도금 대출 신청은 따로 하지 않으셔도 되고 바로 입주할 때 부족한 자금은 잔금 대출 받아서 잔금 치르시면 됩니다. 앞으로 미래 가치가 충분히 있는 입지인데다가 가격이 입주 축하금까지 받기 때문에 2, 3억대로 입주를 하실 수가 있다는 거. 분양가가 실제로 내가 축하금을 받게 되면 2억대부터 시작입니다. 이 정도면 강동구에서 이 돈으로 시작할 수 있는 신축 단지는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없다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분양가나 계약 가능한 호실 등 상세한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요. 또 샘플하우스 직접 보시고 싶은 분들은요. 집파는 누나 대표번호 1833-8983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보시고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